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사자와 곰. 기억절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이에요.
Memory verse from chapter twenty-three, one and two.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My shepherd, I lack nothing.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He makes me lie in green pastures.
오늘의 주제는 우리는 스스로를 구할 수 없어요.
The message, save myself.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셔요.
Jesus me.
오늘 제이미의 숙제는 양에 대해 알아보는 거예요.
Had sight of a Jacob
숙제를 하려고 앉은 제이미 머리에 제일 먼저 떠오른 건 엄마가 읽어주신 성경 이야기였지요.
from the Bible recalled.
다윗이 들판 여기저기 흩어진 양들을 둘러보고 있어요. 다윗은 요 복실복실한 동물들의 친구이자 목자였지요.
And he was their shepherd.
더운 낮이면 다윗은 양들을 잔잔한 물웅덩이로 또 푸른 풀밭으로 데려갔습니다.
With the sheep by the in the heat of the day, led green fields of grass.
다윗은 거의 항상 혼자였지만 무섭거나 외롭지 않았어요.
Self, afraid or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았거든요.
God was with him.
다윗이 양들을 잘 돌보는 것처럼 다윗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다윗을 특별히 돌봐주셨답니다.
Care of the sheep, care of him.
정신 차려 다윗!
Stay alert, reminded him, like napping.
다윗은 졸려질 때마다 혼잣말을 했어요. 잠든 사이에 혼자 딴 길로 가버리는 새끼 양이 생길지도 몰라.
Little lamb lost.
다윗은 종종 졸음을 쫓으려 높은 바위에 앉아 수금 또는 작은 하프를 연주했습니다.
Often high rock, strummed he carried with him.
그리고 또랑또랑 노래도 했지요.
Sang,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shepherd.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의 눈에 낯선 움직임이 보여요.
David of his eye,
다윗은 수금을 내려놓고 물매를 집어들었습니다.
sling
다윗의 주머니에는 항상 양을 해치는 동물들을 쫓아내기 위한 조약돌이 있었어요.
carried ready for that try to hurt The sheep.
물 웅덩이 옆 덤불 속에 웅크리고 있는 건 바로 사자였어요.
At the edge, just lion spring on a sheep.
사자가 양을 덮치려는 순간 다윗이 쌩 하고 돌을 날렸고 돌은 바람을 가르며 날아가 사자를 딱 맞췄지요.
Zing! And hit the lion. Then David fought the lion.
그리고 다윗은 사자가 기진맥진할 때까지 싸웠습니다.
No the sheep.
그 다음 다윗은 물매를 내려놓고 양떼로 다가가 한 마리 한 마리 세어보았어요.
Quickly down his walked among counted carefully.
다행히 한 마리도 다치거나 없어지지 않았네요.
Hurt
하나님께서 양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
them the sheep.
다윗은 다시 바위에 올라앉아 수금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Playing his harp.
이번엔 이런 가사가 흘러나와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Evil.
며칠 후, 오늘은 양들을 데리고 언덕으로 가기로 했어요.
Day, David
이 언덕에는 양들이 먹을 새 풀이 많거든요.
sheep
그런데 저런 위험이 숨어 있었어요.
lurked.
언덕에는 동굴이 하나 있는데 여기 사는 곰들이 종종 나와 먹이를 찾는 것이었지요.
Then searching for food.
다윗이 꼼꼼히 양떼를 살피는데 갑자기 저쪽 풀숲에서 뭔가가 움직이는 거예요.
Watched the lamb. Something tall grass nearby.
그 정체는 바로 곰이었어요.
Instantly alert.
커다란 덩치로 처음엔 느릿느릿 다가오더니 갑자기 양떼를 향해 돌진하는 것이었습니다.
Brown, near the lambs. Rush,
다윗은 얼른 물매에 돌을 매기고 빙빙 돌린 다음 휙 날렸습니다.
fling, and let go.
돌에 맞은 곰은 쿵 쓰러지더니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지요.
Hit hard, then fell and got up again.
하나님이 또 다윗이 양을 구하도록 도우신 거예요.
One save his sheep.
그날 저녁 다윗은 양떼를 우리에 넣고 이렇게 노래했을 거예요.
Evening, sheep sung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of my life, the Lord forever.
우리도 양처럼 우리를 돌봐줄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We,
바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시지요.
we
우리는 스스로를 구할 수 없지만 예수님, 오직 예수님은 우리를 구해주신답니다.
Jesus.
Saves us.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목자로서 양을 칠 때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다윗처럼 보호하여 주시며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사람들 되게 해주세요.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